안녕하세요. 할인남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나라에 지금 BMW 공식 딜러사가 몇 군데 정도 있는지, 그리고 이 딜러사가 매장이라든지 서비스 센터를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언급을 해드릴 거예요. 그리고 이 서비스 센터의 숫자와 또 매장의 숫자가 아우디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, 그리고 이 외제차 국내 판매량이 작년하고, 그러니까 1분기죠. 작년 1분기와 올해 1분기 국내에서 외제차 판매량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언급을 해드리려고 해요. 먼저 2025년 BMW 공식 딜러사는 총 7군데인데요. 내셔널 모터스, 도이치 모터스, 동성 모터스, 바바리안 모터스, 삼천리 모터스, 코오롱 모터스, 한독 모터스에서 총 이렇게 7군데고요. 매장은 총 73곳으로 아우디보다 29곳이나 많습니다. 그리고 서비스 센터는 총 77곳으로 서비스 센터가 아우디보다 47곳이 많은데요. 그러니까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지만 이 서비스 센터라든지 매장이 없는 지자체들이 꽤 존재했잖아요. 그리고 이 서비스 센터가 30곳밖에 없다는 거는 뭐 서울이나 부산같이 주요한 지역, 그리고 수도권 지역에 몇몇이 좀 많이 배치되어 있는 걸 감안하면 지방의 서비스 센터가 충분하지 않다는 이야기거든요. 근데 BMW 같은 경우에는 매장이 73곳, 서비스 센터가 77곳으로서 지방에서도 충분한 정도의 매장과 서비스 센터가 있다는 얘기예요. 즉 서비스를 제공하는 인프라에 확실히 차이가 있다는 이야기죠. 이게 이제 그런 이제 인프라의 차이를 반영하는, 그러니까 수입차 신규 등록 대수. 그러니까 신규 등록했다는 게 결국 뭔가요? 새 차를 팔았다는 거잖아요. 이 새 차를 판 숫자에서도 명확하게 드러나죠. 딱 보면 1등이 어디다? BMW다 이거예요. 2024년 BMW가 22,718대, 2025년에는 25,322대를 팔았죠. 그리고 그 다음이 벤츠, 그리고 테슬라예요. 이게 보면은 아우디나 폭스바겐은 없죠. 원래는 아우디랑 폭스바겐이 이 BMW나 벤츠와 어울려서 이 외제차 3대장이었는데요. 이 연비 문제가 불거진 이후에 지금 회복이 안 되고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리고 테슬라도 이제 최근에 전기차 선호도가 하락한다든지 아니면은 이 일론 머스크의 이제 오너 리스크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이 겹치면서 판매량이 좀 많이 떨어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이게 사실 이 선순환과 악순환 문제예요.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이 판매량이 늘어야 서비스 센터, 이 판매량에 따른 서비스 센터가 늘고, 그리고 판매량과 서비스 센터가 늘면은 이제 새로 또 이제 고객을 모집하기 위해서 전시장이 늘어날 수밖에 없죠. 그럼 이렇게 전시장이 느는 게 또다시 판매량 증가로 이어지고, 이 판매량 증가가 서비스 센터 증가로 또 이어지고, 이게 전시장 증가로 이 선순환 구조가 되는 거예요.
근데 막상 이제 이 셋 중에서 하나라도 빠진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아우디랑 폭스바겐이 연비 문제로 판매량이 빠졌죠. 판매량이 빠지면 이 서비스 센터를 유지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? 서비스 센터가 없어지죠. 그럼 서비스 센터가 없고 판매량도 줄어들면 어떻게 돼요? 이 차량을 파는 전시장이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. 그럼 전시장이 또 없어지면 판매량이 또 줄어요. 그러니까 아우디는 이런 악순환에 빠져서 계속 이제 인프라망이 파괴되는 거죠. 이 차량 판매도 유통의 일종이어서 이 유통망이 파괴되면 복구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아우디랑 폭스바겐이 뭐 신차를 내고 막 이렇게 해도 생각만큼 점유율 회복이 잘 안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이제 그것을 이제 설명하는 건데, 이제 아우디는 전시장이나 서비스센터가 부족하고 BMW는 전시장이나 서비스센터가 충분하니까 이게 판매량 격차로 이어지고, 이 판매량 격차가 또 다시 서비스의 차이를 만들고 이게 더 판매량 격차를 만드는 거고요. 각 회사별 이제 전시장이나 서비스 위치는 제가 할인남 네이버 카페 자유 게시판 BMW를 검색하면 나오고요. 그리고 제가 이거를 이 링크하고 이 영상을 만들면 보통 아래에 영상 설명란이 있잖아요. 설명란에 링크로 걸어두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한번 확인해 보실 분들은 이제 접속하셔서 확인해 보세요. 이게 제가 각 회사별로 분류를 해놨거든요. 그래서 서비스 센터를 찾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서비스 같은 경우는 특히나 내가 가령 뭐 도이치모터스에서 차량을 구매했어도 도이치모터스의 서비스 센터가 아니라 다른 회사의 서비스 센터도 방문할 수 있거든요. 이게 제가 파일로 정리해놨으니까 이제 서비스 센터 검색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링크로 접속하셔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다는 이야기를 끝으로 일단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할인남이었고요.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.